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베드로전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최영삼 교수는 베드로전서를 다음과 같이 구분하고 있습니다. 1장 1절에 인사말, 맺은말 5장 12절부터 14절을 제하고 나머지 부분을 가지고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는 1장 2절부터 2장 10절까지 택하신 교회, 택함받은 교회. 두 번째는 2장 11절부터 3장 22절까지 여행자 된 교회. 세 번째는 4장 1절부터 5장 11절까지 흩어진 교회라는 그런 세 가지 주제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1장 1절에서 흩어진 나그네라는 표현 속에서 이 세 주제가 다 들어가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 흩어진 나그네라는 이 표현 속에 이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알려줍니다. 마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해외 체류자로, 여행자로, 이주노동자로 살아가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1절의 외적인 모습과 세상의 비주류처럼 보인다면 2절에서는 내적인 정체성을 알려줍니다. 영적인 신분을 알려줍니다. 세상 속에 놓여진 모습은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그러나 2절을 보면 영적으로는 다른 존재, 다른 신분의 사람들입니다. 삼위 하나님과 관계하여 미리 하심, 거룩하게 하심, 피뿌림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삼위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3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이것은 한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3절부터 12절은 1, 2절에서 말씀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과 그 구원 과정을 다시 찬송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 5절에서는 구원의 여정을 다시 찬송하고 있는데요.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으로써 우리에게 산 소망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하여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 없어지지 않는 유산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유산은 여러분의 몫으로 하늘에 간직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기로 되어 있는 구원을 얻게 하시려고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그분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흩어진 나그네로 살아가는 자들이지만 우리가 속한 나라가 어디이며 어떤 소망을 가진 존재인 것을 찬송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고 찬송합니다. 베드로전서의 독자들은 어떤 상태입니까? 어떤 삶의 정황입니까? 6절에서 보면 여러 가지 시련을 겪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슬픔에 빠져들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 가지 시련과 고통 가운데 있고 슬픔을 당하는 상황입니다. 현실은 부정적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으니 또한 긍정적입니다. 그 가운데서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은 어떤 소망입니까? 믿음의 연단을 받아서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됩니다. 그리스도 다시 오실 때에 칭찬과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잠시 나그네로서 슬픔과 시련과 고통을 받을 수 있지만 그러나 성도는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에 영광스럽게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상태를 보여줍니다. 1장 8절 9절에서도 부정과 긍정이 비교되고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로서 보는 것은 세상의 권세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뵙지 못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흩어진 나그네로서 참으로 세상에 보이는 권세들 그 아래에 놓여 있지만, 그리고 예수님은 눈으로 뵌 적이 없고 지금도 볼 수 없지만, 그러나 또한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비록 현실은 고통스럽지만 기뻐할 수 있는 이유를 가진 성도들입니다. 9절에서 말씀한 그 구원에 대해서 10절부터 12절에서 부가적으로 설명합니다. 이 구원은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예언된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을 선지자들이 전했습니다. 그리스도가 구체적으로 누구인지 언제 오실지 몰랐습니다. 그들은 단지 계시를 통해 그리스도를 전했고 궁금함과 기대 가운데 그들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심지어는 하늘의 천사들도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도들은 다릅니다. 예언으로 약속되었던 구약의 그 선지자들이 전하고 궁금해했던 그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구원을 경험하고 누리고 있습니다. 곧 구원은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이며 그 구원 사역에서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신약의 성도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사랑하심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성도에 있는 그 구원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요소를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따라서 고난에서 벗어나려는 노력보다는 그 삶의 정황 속에서 성도로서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뿌리가 삼위 하나님께 있고 우리의 소망이 삼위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확인하며 현재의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에서도 그 삼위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